브라키오사우루스 찬양해. 스테고사우루스 찬양해. 트리케라톱스 찬양해. 티라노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엘라스모사우루스 찬양해. 딜로사우루스 찬양해. 크로노사우루스 찬양해. 모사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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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 윙윙 벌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하늘의 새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난 슝슝 비행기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난 쭉쭉 나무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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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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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기도손을 만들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을 한 주간 돌봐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는 태풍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예배 시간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마음 모아 찬양하고 예배를 드릴 때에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각 가정 가운데 은혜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번 주에는 특별히 추석이라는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족과 함께 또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친척들과 함께 주간을 보낼 때에 더욱 사-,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주님께 배운 사랑을 함께 나누고 더욱 기쁜 명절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먼 길을 떠나 있는 친구들 돌아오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한 주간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예배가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짜잔! 커다란 성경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요? 다 같이 귀 기울여 들어볼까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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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다 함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어요. 파란 하늘과 바다, 푸른 풀밭, 꿀꿀 돼지, 목이 긴 기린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아기 예수님이 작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안아주시고 기도해 주셨어요. 사랑해, 사랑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예요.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해요. 친구들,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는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볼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예요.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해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꼭 기억하면서 다음 주 말씀 속 이야기 시간까지 기다리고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